어떤 분이 제게 물어봐요. 유시민이가 찐 노동자라고. 마치 이 설난영 여사가 초라한 신데렐라였는데 서울대 나온 김문수를 만나가지고 신분 상승, 완전히 로또 잡았다 이렇게 이야기하는데, 그럼 권양숙은 어떻게 보겠나? 물론 권양숙도 이 개성여상 중퇴했고 또 남편이 어쨌든 사시패스까지 했으니까 이 권양숙도 로또 맞고 팔자 고쳤다 이렇게 말할 수도 있겠죠. 그런데 그런 적 없었어요. 왜 그런지 아세요? 권양숙은 출신 성분이 대단한 거죠. 권양숙의 아버지 이 권오석이가 비전향 장기수여다가 뭐 알아주는 빨갱이였던 거 아닙니까? 그래서 권양숙이가 영부인이 됐을 때 현수막을 달았는데 그 마을에 권양숙이 애비 권오석이 때문에 인민재판 받아가지고 무참하게 살해된 사람이 10명도 넘었기 때문에 그 현수막을 못 달게 했던 거예요. 금방 내렸던 거죠. 그래서 권양숙은 뭐라고 안 합니다. 출신 성분이 끝내줘서요. 아마 유시민이 권양숙 여사 존경한다고 할걸요. 노무현을 대통령으로 만든 게 권양숙 여사라고. 뭐 이러지 않겠습니까?